자, 지금은 기적을 잡으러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기적이 요 있지요. 한동안 안 보이던 우프로가 요 다 있네. 요 어쩐 일이요?
일한다요.
일하는 거 치고 뭐 얼굴이 허였어. 오늘 느낌 어땠어?
난 한치 잘 모르겠네.
그래도 요는 기적이 있은게요. 아, 아, 오늘 기적 한번 터져야 됩니다. 코카콜라가 있네. 명품이네. 그럼. 오랜만에 나왔어요. 기적을 부르는 사람. 마이크 테스트요. 봉고봉고. 자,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자, 오늘 아홉 번째, 아홉 번째 한치 낚시를 나왔습니다. 기적을 찾으러 제가 미라클 호에 왔는데, 지금 수온이 이십 점 팔 도 정도 나오는데 풍을 내리자마자 한 분께서 잡으셨거든요. 바닥에서. 지금 바닥은 거의 팔십 미터 정도. 아, 이 제가 느낌 좋다 느낌 좋다 이런 말을 안 해야 되는데 오늘 느낌 너무 좋습니다. 느낌 따라가진 않겠지만 오늘도 언제나 그렇듯 팔이랑 한치랑 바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늘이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파이팅! 우리 기적을 부르는 형이 한 마리 했어요. 식사하시죠, 형님. 국이 진심이네. 국이 게까지 들어있네. 이건 개인적으로 만드는 것 같은데. 음, 우선 먹고 전투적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칠십 미터 자신이 없습니다. 이게 어둠이 내리기 전에 바닥권을 노리고 점점 점점 점 띄우고 싶지만 아직까지는 그럴 자신이 없습니다. 오늘 아이 자꾸 이 나올 때마다 느낌이 좋아가지고 그게 걱정입니다. 오늘 한물이라서 물이 조금 안 갈 거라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온도 너무 좋고 바다도 너무 잔잔하고, 하... 느낌적인 느낌은 좋은데 모르겠습니다. 어둠이 내리고 딱 집어가 돼야 아, 재미가 있지 싶어요. 여기 거치용 로드는 칠십 엠엘, 칠십 엠엘 대 염월 프리미엄이라는 어, 카운팅 릴이고요. 자, 일 호 합사에 이 점 오 호의 쇼크리더, 그리고 삼 단 디포이, 디포이에서 한치라는 오모리 전용 로드입니다. 이천오백 번 스피닝 릴에 영팔 합사 쇼크리더 이 점 오 호 오모리 단차는 한 칠십에 요렇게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미터에서 이 로드가 딱 한 켜졌는데 제가 캐치를 못했습니다. 이 오징어 한 마리 보십시오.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아, 이 어군이 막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지금 좌측에 이십사 미터에 한 마리 나오네. 아, 어군이 뭐 한 십칠 미터부터 한 이십, 한 팔 미터까지 막 오르락내리락 오르락내리락 막 다니긴 다니는데,
오늘 느낌이 좋다니까요. 그 어군이 없는 것보다 이렇게
요즘에 그 어군이 집중이 잘 안 됩니다. 막 한 수심에 계속 무는 게 아니고 잠깐 여기 물었다가 또 수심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그럽니다.
느낌이 한치에는 없다.
아히
낚시 몰라요.
아
오징어가 아이
방생 이게 잡으면 큰일 납니다. 벌금 팔십만 원. 나 그거 얘기해 주려고 그랬지. 벌금 팔십만 원. 아우,
뭐하네 뭐해.
꼭 뭐 할 때 입질 오지.
커피 커피 다 봐라. 물고 지금.
자, 제가 자 아홉 번째 춘조 중에 자 영상을 날린 게 초반 빼고 세 개, 세 개 있습니다.
아, 좌측에 있다.
세 개. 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저도 유튜브고 많은 뭐 낚시 유튜버들이 계시지만은 웬만해서는 좋은 영상들, 그러니까 정보가 되는 영상 또는 조과가 되는 영상들 중에 특히나 조과 위주의 이제 영상들 있죠. 자, 한치 백 마리, 요번 한치 시즌 아홉 번째 한치 낚시는 나왔지만은 폭발적인 조황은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어, 뭐 한치라는 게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게 한치 낚시라고는 하지만, 작년 생각하고 어, 올해 한치 낚시 들어오셨다가 정말 좌절을 맛보고 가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제가 뭐 오늘 포함해서 아홉 번째 확률 십 퍼센트입니다. 그 어떤 선장님들께서 안 나오는 데를 가진 않을 것이며, 그 어떤 조사님들이 안 잡기 위해서 액션을 주진 않을 거라는 말이죠. 다 열심히 하되 조과가 잘 안 나온다는 거는 올해 시즌이 조금 쉽지가 않네요. 내 마음같이 되지도 않고 저만 이 피해가지 않나 이런 생각을 또.
오징어다. 오징어가 확실합니다.
찬다 차. 어따 공짜로 주묻다. 아유, 공단이 한번 열리죠 있어. 아, 뭐 시스템이 좋네.
열리 있는 거야, 이거? 놓고, 저 까고.
야, 요거는 한 마리로 주.
요거 한 마리 끄집었다. 야.
어, 우산 큰 거 하나 들어간 거겠네. 방금은 제가 오징어인 줄 알고 날로 먹었습니다. 너무 차길래. 근데 한치가 엄청나게 크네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 분입니다.
오! 이십육 한 마리.
오케이. 삼십육.
어, 삼십육 한 마리. 어이구, 웬일이고. <laughs>
그대가 없은 게 되네. 자, 들어가 있어. 오케이.
자, 이제 보여주나.
아이고, 오케이. 자, 이천오백 번은 조금 약한 느낌이 듭니다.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거지만. 아따, 크다. 사이즈가 다, 다 좋네요.
잠깐, 니 그거 들고 있으라, 봐봐. 잠깐. 어, 오징어. 아프다. 삼십, 삼십삼 미터 정도 나오고 있는데.
이게 접니다.
이야, 이거 웬일?
자, 삼십 미터, 뭐 삼십삼 미터 이 수심에서 나오네요.
이게 저건 미라클입니다. 기적이죠, 기적. 자, 지금 시간 아홉 시 십오 분인데 순식간에 네 마리를 잡았습니다. 사이즈도 다 좋아. 있는 그대로 거짓 없이 노출하겠습니다. 이런 날은 크게 입질 보는 게 어렵지가 않거든요. 조금만 집중하시면.
오케이. 삼십오.
가이드가 빠지노.
그렇네. 바보라 바보. 자, 들어가 있어.
가이드 두 개나 빠지네.
아. 아이고, 세상 이런 천지 바보도 없다니. 야, 근데 지금 내가 여덟 마리 잡았거든.
괜찮겠는데 그럼.
아홉 시 이십오 분이 뭐 빨라. 제가 추정키로 한치는 수온이라 봅니다. 수온이 높을수록 마리수가 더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뭐 기상도 어느 정도 한몫 하겠지만 만족스러워요. 좀 시작치고.
수심을 맞춰도 입질 잘 안 오시면 애기도 컬러를 좀 바꾸고 어, 변화를 좀 주셔야 됩니다.
앞에 형도 도와주는데요. 또 두 마리가 왔네요. 또 부득이하게 사무장님하고 선생님하고 한 마리씩 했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인데 지금 열한 마리 잡았습니다. 열한 마리. 시작이 좋지요. 수온이 좋아서 그래. 요즘 같이 이렇게 조금 힘든 시기에는 어, 서른 마리도 감지덕지합니다. 제가 볼 때 세 자리 수는 거의 올해는 좀 어렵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금 하고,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출조를 많이 나가는 그런 친구들은 확률이 조금 높아질 수 있는데, 한 번 나가서 이렇게 대박을 맞을 확률이 예, 낮다는 거죠. 자, 우리 유튜브 정보 전달자들이 어그로 말고 정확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야 된다는 거. 이십이 미터 정도 맞춰주시죠. 어깨가 아파서 많이 못 느꼈어요. 벌, 물고 있네.
뭐고?
사장님, 안 내려가면 챔질을 해야지. 어, 보고도 뭐, 그.
일일이 이상한 줄 알았어. 나 수거하러 가야 된다고. 이제 산지 수거야.
아, 나. 자, 요거 수거해 가세요.
<laughs> 버려라, 버려라, 버려라.
오징어는 금어기다. 그대야, 아니, 세 마리 적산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오케이, 있다. 이십팔.
이십팔에 넣어, 이십팔.
선생님이 안겨는 좀 쫀쫀하네. 에이.
싸구리가 이렇게 안 좋습니다. 자꾸 벌어져요. 자, 지금 십오 분 거리에 자, 피딩이 걸렸다 해가지고 어, 좀 집어시켜 놓은 게 아깝지만은 자, 일풍 하기로 했습니다. 아, 괜찮았는데 아까 이제 저는 자, 풍을 빼기 전에 열네 마리를 했는데 느낌적인 느낌이 좋기 때문에 집어가 되는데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지만 안 될 거라는 생각은 없어요. 낚시는 믿음이라 했습니다. 저는 다 같이 먹는 한치인 줄 알고 세 마리 냈는데
이거는
개인만 먹는답니다. 개인만.
갖고 갈 사람들 갖고 가고.
한 모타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게 이유가 있습니다. 너무 거라서.
놈이 잡아준 게고 놈이 썰이 준 거는 다 맛있어. 아, 맛이 있다. 저 오네. 저 왔네.
히트 히트
왔다.
히트.
삼십오.
자, 우측에 세 분, 네 분 히트했어요.
오케이.
네 분.
먹어야 되겠어요. 먹고 파이팅을 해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 아, 이 와중에 맛있어. 아, 지금 시간이 한 시 사십 분을 가리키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조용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 완전히 입을 닫아버린 상황이거든요. 제가 이게 오늘은 이 미라클 호를 타면서 아, 기적을 한번 일으켜 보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아, 내 맘 같지가 않습니다. 한치라는 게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가까이 있음에도 입에는 대고 또 저배는 안 되고 알 수가 없는 게 한치 낚시인 것 같아요. 조금 손맛의 기적은 없었지만 또 생각 외로 너무 또 잘 먹고 이렇게 작은 기적이라 부르겠습니다. 또 아홉 번째 이렇게 충조는 무언가가 이렇게 조금 아쉬움이 있어야 또 이 다음이 있으니까요. 제가 열 번째 낚시는 꼭 미라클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